네, 안녕하세요. 요즘 그 콘서트 실황들, 콘서트 영상들이 이런 어떤 극장에서 무비로 영상되는, 상영되는 그런 경우들이 이런 어떤 대가수들한테만 그런 영광들이 이렇게 있는데, 이찬원 가수님 콘서트, 무비, 찬가, 하늘여행으로부터 시작해서 전국 앵콜 콘서트 서울까지 했던 그런 찬가 콘서트가 디어마이찬스 26일 날 개봉이 된다는 그런 또 반가운 소식이 되겠습니다. 자, 이 포스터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찬원 콘서트 찬가 디어마이찬스, 귀여운 나의 찬스. 이런 어떤 아주 포스터가 정말 하늘여행 같죠. 이렇게 구름, 그리고 아주 이런 또 피아노 치는 모습, 이런 모습까지 메밀꽃 필 무렵 이 피아노 치면서 불렀던 그런 것이 저는 기억이 좀 이렇게 오래 남는데, 자, 2025년 2월 CGV 단독 개봉, 26일 날 개봉 확정입니다. 여기에서는 많은 그런 콘서트 실황 영화, 이찬원 콘서트 찬가가 되겠는데, 이런 팬들과 함께한 감동의 순간들, 이런 부분들도 같이 이렇게 담겨 있는 그런 영화가 되겠습니다. 특히 에너지 넘치는 감성 깊은 목소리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던 그런 이찬원의 열정 가득한 그런 무대, 그리고 인생 이야기를 진솔하게 이렇게 풀어낸 그런 콘서트 실황 영화가 되겠습니다. 찬가는 아시다시피 서울, 인천, 안동, 수원, 부산, 대구, 청주, 광주 등 전국을 한 바퀴 뺑 이렇게 돌았고, 규모의 공연, 뜨거운 화제를 모았는데 올림픽 체조 경기장을 가득 메우기도 했었죠. 이런 노래들에다가 그 다음에 또 바람 같은 사람 존재 이유, 일편단심 민들레야, 또는 뭐 하늘여행, 날개도 요즘 많이 불렀죠. 이런 노래까지 총망라해서 이런 영화가 제작이 되었는데, 굉장히 포스터에서도 보셨듯이 화려하고 웅장한 조명, 눈부신 무대, 이런 어떤 부분들이 굉장히 감동을 불러 일으킬 것으로 이렇게 보여지는데, 특히 광활한 하늘을 뒤로 한 채 진지하게 감성적인 노래를 전하고 있는 이찬원의 모습을 통해서 콘서트에서 느낀 그런 깊은 여운과 그 열정, 음악에 대한 열정을 고스란히 한번 다시 스크린에서 이렇게 다시 볼 수 있다는 그런 부분이 특징이라고 하겠는데, 오는 2월 26일 CGV 영화관에서 개봉이 된다는 소식 한번 알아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